잘 먹는다라는 말에 시간적 의미를 둔다면 지금 내 몸이 필요로 하는 메뉴를 결정하고 꼭꼭 씹어 맛있게 먹고 기분 좋은 배부름에서 가볍게 소화가 다 되고 난 후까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지만 눈과 입이 즐겁고 디저트 배는 따로 있지 라는 소화력에 대한 자신감이 결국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이란 결과를 마주하게 합니다. 이 영상은 자주 체하거나 방귀대장 뿡뿡이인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만약 역류성식도염 증상이 있는 분이라면 공복에 하시길 권장할게요. 그럼 소화가 잘 되는 몸을 위해 움직여 볼까요? 편안하게 앉아 코를 통해 들어오는 숨이 갈비뼈 안쪽에 배 공간 안으로 깊숙이 스며드는 걸 느껴봅니다. 배를 앞쪽으로 볼록하게 밀어내는 복식호흡보다 배 둘레 전체가 넓어졌다가 부드럽게 내쉬는 숨에 줄어들면서 몸통 안쪽의 장기들을 마사지하는 기분이 드는 것처럼 숨 쉬어보세요. 눈을 뜨고 등을 대고 눕습니다. 왼쪽 무릎을 구부려 정강이 위에 손깍지를 끼고 오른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정강이에 깍지를 껴기 힘드신 분들은 허벅지 뒤쪽으로 깍지를 껴셔도 좋습니다. 내쉬는 숨에 아랫배를 쏙 집어넣고 한 번 더 허벅지, 배, 무릎, 가슴 쪽으로. 트위스트, 왼팔 위로 오른손이 왼 허벅지를 잡아 반대쪽 땅으로 내려주세요. 오른손을 왼쪽 골반 위에 걸어 허리가 길어지게 손으로 골반을 엉덩이 쪽으로 살짝 끌어내려줍니다. 등의 윗부분부터 아래 허리까지의 긴장을 잘 들여다보세요. 들이쉬며 양팔 구부려 다리 중앙으로, 반대쪽 엉덩이 살짝 들어 허리 중앙에 놓고 오른 정강이 위 또는 허벅지 뒤쪽에 깍지 낍니다. 왼다리를 배에서부터 뻗는 기분으로 쭉 늘려주고 어금니 안쪽에 힘을 풀어보세요. 너무 강하게 두 턱으로 당기는 분들은 턱 앞에 긴장을 풀어요. 트위스트. 오른팔 위로, 왼손이 무릎을 반대쪽 땅으로. 오른쪽 골반을 엉덩이 쪽을 향해서 늘려줍니다. 무릎이 바닥에 안 닿는 분들은 윗등부터 아랫등까지 어느 쪽에 긴장을 더 풀어야 무릎이 땅으로 가까워지는지를 찾아보세요. 양팔 구부려 다리 중앙, 다리 내리고 엉덩이 살짝 들어 다시 허리 골반 중앙으로. 부드럽게 숨 쉬면서 한쪽으로 몸을 돌려 테이블 자세로 옵니다. 어깨 밑에 손, 엉덩이 밑에 무릎, 발 골반 넓이로, 발등 땅에. 소고양이 자세, 숨을 들이쉬면서 아래 허리를 살짝 낮춰 시선 정면, 내쉬며 꼬리뼈 말아 등 둥그렇게 천장 쪽으로 머리 떨구고, 마시며 허리 낮춰 정면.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감아주세요. 들이쉬며 아래 허리 낮추고 가슴 열어 시선 정면. 내쉬며 꼬리뼈 감아 정강이를 땅으로 누르고 윗등 동그랗게. 숨을 들이쉬며 허리 낮춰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등 펴지게 꼬리뼈만 살짝 감고 엉덩이 뒤로 down dog. 왼발 앞 런지. 오른쪽 무릎 매트 접어서 발등 땅에. 양팔 위로 숨 쉬어요. 앞에 어깨 근육에 상해가 없다면 손을 등 뒤로 보내 깍지를 낍니다. 두 자세 중 어깨가 더 편안한 자세를 선택하세요. 주저앉는 느낌보다 골반 바닥에서 척추를 정수리 쪽으로 길게 연장합니다.
손 땅에 발 뒤로 판자. 무릎 내리고 차투랑가. 다리 골반 넓이 뒤로 보내고 손등 힙 옆 바닥. 보트 자세 들이쉬며 상체만 올라오세요. 어깨 가슴 활짝 열고 다리를 발등까지 쭉 뻗는 기분을 유지. 아래 복부는 계속해서 부푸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천천히 내려오고 양손 가슴 옆. 내쉬며 down dog. 런지 오른발 앞, 왼쪽 매트 접어 무릎 발등 내리고 들이쉬며 양팔 위로. 가능하다면 등 뒤 깍지를 낍니다. 두 자세 다 좋아요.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오히려 깍지를 끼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신의 몸에 맞춰 선택합니다. 엉덩이 근육에 힘을 딱 쓰고 오른쪽 서혜부에 기대지 않게 가슴 천장 쪽으로 길게 연장. 양손 풀어 바닥, 발 뒤로 판자. 무릎 내리고 차투랑가. 다리 골반 넓이 뒤로 쭉 뻗어주고 손 등 뒤 깍지를 낍니다. 이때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요, 타올을 준비하셔서 어깨 넓이의 길이를 잡아주세요. 들이쉬면서 다리 뒤로 쭉 뻗고 상체 올라옵니다. 목에 힘을 풀고 배에서 다리가 길게 뻗는 느낌, 배에서 가슴이 앞쪽으로 펴지고 올라가는 느낌. 손 풀어 바닥, 내쉬며 down dog 자세. Twisting lunge, 들이쉬며 왼발 앞, 오른쪽 무릎 패딩하고 다리 90도 직각. 들이쉬며 오른팔 들고 내쉬며 오른팔 왼 허벅지 바깥에 오른손 주먹, 왼손 보자기 형태로 밀어내세요. 아랫배에서 쇄골 정수리 방향으로 몸을 최대한 길게 연장하고 내쉬는 숨에 날개뼈 허리 쪽으로.
양손 바닥, 발 뒤로 판자. 무릎 내리고 차투랑가. 다리를 뒤로 길게 펴고 손 가슴 옆. 불편하면 어깨 앞. 들이쉬며 Low Cobra. 허리에 힘을 주기보다 엉덩이 뼈에 힘 줘서 다리 쓰세요. 배 앞으로 길게 연장하며 내려옵니다. 손 가슴 옆 짚고 내쉬며 Down Dog. Twisting lunge, 오른발 앞, 왼쪽 매트 접어 무릎 보호해주고 왼 허벅지가 90도 직각으로 세워지셔야 돼요. 기울지 않습니다. 왼 팔꿈치 오른 허벅지 바깥에 걸고 아랫손 주먹, 윗손 보자기. 잘 느껴보세요. 트위스트가 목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배가 정수리 쪽으로 길게 연장하면서 아랫배부터 돌아가는 걸 느껴요. 양손 짚고 발 뒤로 판자. 무릎 내리고 차투랑가. 손 어깨 앞 또는 가슴 옆. 들이쉬며 Low Cobra. 다리 길게 뒤로 밀면서 배 앞쪽으로 내려옵니다. 손 가슴 옆으로 옮겨서 Down Dog. 목 앞에 힘 풀고 숨 쉬어요. Twisting Warrior. 초보자는 방금 전 자세, 무릎 내려 twisting lunge로 가셔도 좋아요. 오른팔 앞에 허벅지에 걸고 아랫손 주먹, 윗손 보자기. 앞뒷다리의 간격이 너무 가까우면 넘어지기가 쉬워요. 오른다리 가까우신 분들은 오른발 10cm 정도 더 뒤로 보내봅니다. 앞다리에 기대지 않고 두 발바닥을 다 사용하세요. 손 짚고 발 뒤로 판자. 무릎 내리고 차투랑가. 배를 대고 엎드립니다. 혼자서 발을 잡는 게 어렵다면 수건을 이용해 보셔도 좋고요. 왼손 등 이마 위에 내쉬며 오른손으로 오른발을 잡고 오른 어깨 앞가슴에 긴장을 풀어요.
언뜻 보면 가만히 엎드려 있는 것 같지만 런지할 때 느껴지는 오른쪽 배 안에서 허벅지 무릎 방향의 다리 근육을 늘려줍니다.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는 게 목표가 아니라 오른쪽 배에서 허벅지 안쪽 근육이 최대한 멀어지는 걸 느껴보세요. 반대쪽. 이마 오른 손등 위 왼손으로 왼발 잡고 왼 어깨 앞에 긴장 풀어요. 무릎을 땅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왼쪽 갈비뼈 안쪽 배에서 허벅지 안쪽을 길게 뒤쪽을 향해 밀어봅니다. 한 다리만 쓰지 않고요. 두 엉덩뼈 힘 똑같이 쓰셔야 돼요. 그대로 손 풀고 양손 짚고 발 뒤로 down dog. Twisting warrior 들이쉬며 오른발 앞. 왼팔 꿈치 오른 허벅지 바깥에 걸고 자세로 들어옵니다. 초보자 또는 중심 잡는 게 힘드신 분들 뒷다리 무릎 발등 내려서 이 전 단계로 자세를 연습하세요. 안 된다고 쉬지는 않습니다. 배를 한 번 더 정수리 방향으로 길게 연장하고 이때 뒷다리를 땅바닥으로 더 누르셔야 돼요. 목에 힘 풀고 아랫배 한 번 더 돌려요. 양손 바닥, 발 뒤로 판자. 무릎 내리고 차투랑가. 등을 대고 누워 브릿지 자세. 수건이 필요한 분들은 옆에 가져다 놓으세요. 뒤꿈치 힙 가까이 발 골반 넓이로. 들이쉬며 배 길게, 내쉬며 꼬리뼈 감아 허벅지 엉덩이 배 가슴 순으로 올라옵니다. 윗등의 날개뼈를 모아준다는 기분으로 어깨를 살짝 등 뒤로 집어넣어주고 깍지를 끼거나 어깨 불편하신 분들은 어깨 넓이로 타올을 잡고 자세를 유지하세요. 골반과 가까운 아래쪽 배 부분이 조금 더 높아지는 기분을 느껴봅니다.
손을 풀고 숨 쉬고 천천히 내쉬며 윗등 땅에 골반 굴려 중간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내려와요. 허리 긴장을 풀고 숨 쉬어주세요. 양팔 구부려 머리 옆, 왼쪽으로 무릎을 툭 떨궈줍니다. 골반과 가까운 아래쪽 허리배 부근에 평소 긴장이 많은 분들은요, 브릿지 자세에서 조금 허리가 뻐근하셨을 거예요. 이 자세를 통해서 긴장을 풀어주세요. 무릎 세우고 반대쪽으로. 아랫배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숨 들이쉬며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 들어 허리 다시 중앙으로. 무릎 붙여 손으로 무릎을 감싸고요. 허리 뒤쪽에 작은 원을 그리듯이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지그시 배 가슴 쪽으로 가깝게 안아요. 손발 풀고 이완.
손가락, 발가락을 움직여 부드럽게 몸을 깨우고 무릎을 구부려 한쪽으로 몸 돌려 일어나 앉습니다. 두 손 가슴 앞에. 다이어트란 말의 어원은 체중 감량이라기보다는 일련의 생활 방식 그 자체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이 건강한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칼로리 조절이 아닌 생활 방식 전체를 되돌아봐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소화와 배설의 과정을 위한 건강한 음식 섭취 방법과 적당량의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섭취, 소화, 배설 이 3단계를 꼭 기억하면서 잘 먹는 한 끼의 과정을 연습해 보세요. 잘 먹고 건강하게 소화하기를 바래요. 나마스테.